안녕하세요. 저는 방산회사에 다니고 있는 사십 대 남자입니다. 저의 결혼 생활을 통째로 흔들어 놓았던 그 일이 있었던 지도 어느덧 이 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네요. 그날도 저는 평소처럼 회사에서 바쁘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업무를 처리하던 도중 친한 친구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그 친구는 장사를 하는 친구라서 낮에 바쁠 텐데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였죠. 이 시간에 웬일이지? 오늘 쉬는 날인가 생각하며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 명호야, 무슨 일이야? 야, 성진아, 너 지금 당장 내가 보낸 사진 좀 확인해라. 사진? 무슨 사진? 아, 일단 확인하고 전화해. 친구는 몹시 다급하게 말을 했습니다. 무슨 일일까 생각하며 친구가 보낸 사진을 확인한 저는 그 자리에서 돌처럼 굳고 말았죠. 왜냐면 그 사진은 아내가 웬 낯선 남자와 바닷가에서 허리를 껴안고 있는 사진이었거든요. 조금 멀리서 찍히긴 했지만 분명 아내가 맞더라고요. 옷도 아내의 옷이 맞고요. 그걸 보는데 머리가 멍해지고 황당하기만 했습니다. 장인어른 몸이 편찮으셔서 친정에 가보겠다고 한 아내가 왜 뜬금없이 바다에서 그것도 낯선 남자와 이러고 있나 싶더라고요. 저는 떨리는 기분으로 사무실 밖으로 나가 친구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 이게 뭐야? 봤어? 그거 재수씨 맞지? 여기 어디야? 강릉바다. 나 오늘 쉬는 날이라서 가족끼리 바람 쐬러 왔거든. 근데 가만 보니까 재수씨가 있는 거야. 나도 처음에 너랑 같이 온 줄 알았어. 근데 보니까 처음 보는 남자가 재수씨 옆에 있잖아. 너도 모르는 사람이지? 어. 아, 야, 이게 뭐냐? 재수씨 바람 피는 거야? 바람? 저는 얼떨떨해서 제대로 대답도 못했습니다. 아내의 바람이라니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으니까요. 야, 일단 재수씨한테 전화해봐. 니가 거짓말 하는지 한번 보라고. 내가 일단 동영상으로 찍고 있을게. 어. 저는 황망한 기분으로 친구가 하라는 대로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잠시 후 아내가 아무렇지 않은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죠. 응, 여보. 지금 어디야? 나 엄마랑 밥 먹으러 왔지. 엄마랑? 아내는 정말 천연덕스럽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을 애써 누르며 오늘 저녁에 집에 오는 거 맞냐고 물었더니 맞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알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잠시 후 친구한테서 다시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했지? 내가 멀리서 동영상으로 다 찍었다. 어. 가관이다 가관이야. 너한테 전화 오니까 옆에 남자한테 조용히 하라고 쉿 하더라니까. 야, 재수씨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 너 전혀 몰랐어?
어. 야, 일단은 동영상도 같이 보낼게. 재수씨랑 얘기 좀 해봐. 알았지? 그래. 그렇게 멍하게 계단에 앉아있으니 친구가 동영상도 보냈습니다. 친구가 좀 멀리서 숨어 찍은 거라 흔들리긴 했는데 정말 친구 말대로 아내는 전화가 오니까 옆에 남자에게 쉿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와 짧은 통화 끝내고는 다시 그 남자 허리에 팔을 감싸고는 무언가 대화를 나눴습니다. 또렷하게는 안 나왔지만 분위기만으로도 몹시 다정해 보이고 애틋해 보이더라고요. 아내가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니 저는 정말 감쪽같이 몰랐습니다. 친구가 우연히 발견하고 알려주지 않았더라면 계속 몰랐을 테죠. 결혼 생활 구 년 차, 저희 부부 사이에 아이는 없습니다. 결혼 초반에 몸이 좋지 않았던 아내가 두 번 연속 유산을 했었고 그 뒤로 상의 끝에 아이는 갖지 않기로 했습니다. 우리 둘만 있어도 충분하다 생각했죠. 그렇게 십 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습니다. 결혼 초반의 그 뜨겁고 설레던 감정은 당연히 많이 사라졌죠. 하지만 그만큼 안정적이고 편한 관계가 되었다고 생각했고 특별한 갈등이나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내에게서 특별하게 수상한 점도 없었고 둘 사이에 싸움이 잦다던가 하는 변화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친구에게 사진과 동영상을 받고 나니 생각이 참 많아지더라고요. 도대체 아내가 왜 이런 짓을 저질러나 싶기도 하고 나와 달리 아내는 결혼 생활에 불만이 많았나 싶기도 하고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는 집으로 돌아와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갔어요. 그렇게 기다리다 보니 아내는 늦은 시간에 집으로 왔습니다. 오면서 아무렇지 않게 아빠가 몸이 안 좋아서 걱정이라느니 엄마가 너무 고생이 많다느니 그래도 오랜만에 부모님 봐서 좋았다느니 하는 소리를 늘어놓더군요. 뻔히 거짓말인 줄 아는데 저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걸 보니 저 사람이 저렇게 뻔뻔한 사람이었나 싶었습니다. 저는 아무런 대꾸 없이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그러자 아내가 제 쪽으로 오더라고요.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기분 안 좋아 보이네? 저는 아무 말 없이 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친구가 보내온 사진이요. 그걸 본 아내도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이, 이걸 어떻게, 설마 나 미행했어? 그 말에 저는 코웃음이 났습니다. 미행 당할 만한 짓을 하긴 했나 보네. 명호가 오늘 가족이랑 바닷가 놀러 갔다가 당신을 봤대. 그것도 이 자식이랑 같이 있는 거. 장인어른 때문에 처가댁 간다더니 바닷가에 갔던 거네. 누구야? 제 말에 아내는 아차 싶은 얼굴이었습니다. 바람 피고 있었어? 이 자식 누구냐니까. 도대체 뭘 어쩌려고 이런 거야?
아내는 미안하다고도 하지 않고 아무런 말도 없이 한참 동안 무슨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저는 미치고 팔짝 뛰겠더라고요. 대답해! 이 남자 누군데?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야. 그러는 겁니다. 저는 입이 떡 벌어졌죠. 바람피다 걸려놓고 기껏 한다는 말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라는 겁니다. 뭐라고? 지금 그게 말이야? 당신 지금 바람핀 거야. 근데 뭐가 어째? 알아. 바람핀 거 미안해. 근데 나 이 남자 진심으로 사랑해. 우리 솔직히 요즘 완전 남남처럼 지내잖아. 아무런 감정도 없고. 당신은 바쁘다는 핑계로 나 외롭게만 만들고. 바쁘다는 핑계가 아니라 진짜 바빠. 그래, 당신은 늘 바빴지. 그리고 나는 외로웠어. 그래서 바람 폈어? 바람이라고 해도 되지만 솔직히 나한테는 사랑이야. 이제서야 진짜 사랑을 만난 것 같아. 아내는 저에게 미안한 기색이 전혀 없었습니다. 몹시 당당하고 뻔뻔했죠. 저는 그 모습에 기가 막힐 뿐이었고요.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우리 가족을 위해 나는 열심히 일한 것뿐이야. 근데 너는 뒤에서 바람이나 피고 있니? 그랬더니 아내가 하는 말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맨날 그 소리. 남들 안 하는 일 당신 혼자 해? 그렇다고 당신이 돈이라도 엄청 많이 벌어서 내가 돈 펑펑 쓰고 살아? 그런 것도 아니잖아. 솔직히 당신이 벌면 뭐 얼마나 번다고 맨날 생색이야? 대기업도 아니고 그저 그런 회사 다니고 월급도 그렇게 안 많은 주제에. 저는 여태껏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해왔다 생각했는데 아내는 제가 돈도 잘 못 벌고 능력이 없다고 무시하더라고요. 아내의 말에 그동안의 고생까지도 다 허무하게 느껴지고 아내가 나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나 싶으니 말도 못하게 비참하더군요. 그래서, 그래서 바람 폈어? 그 바람핀 인간은 능력이 엄청 좋은 인간인가 보지? 어, 학교도 뉴욕대 나오고 회사도 구글 다녀. 알지? 완전 짱짱한 글로벌 기업인 거. 원래 교포 출신이고 미국 본사에 있다가 한국 지사로 들어온 거야. 능력도 좋아. 근데 능력뿐만 아니라 얼마나 가정적인 줄 알아? 회사도 중요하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 보내는 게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일이래. 그렇게 말할 줄 아는 사람이야. 당신은 죽었다 깨나도 그런 말 하는 사람 아니지? 그저 얼마 안 되는 월급 몇 푼에 종종거리고 당신하고는 그릇부터가 다른 사람이라고. 저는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가 지금 너한테 바람피는 놈 자랑 듣게 생겼냐? 너 진짜 미쳤어? 그래서 네가 원하는 게 뭔데? 이혼해달라고?
그런데 아내는 이미 그전부터 생각을 해둔 건지 제 물음에 한참이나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래, 이혼해줘. 나 그 사람하고 살고 싶어. 이제라도. 라더군요. 너무 기가 막히니까 오히려 헛웃음만 나왔습니다. 바람피다 걸려놓고 잘못했다고 하기는커녕 이혼해달라, 그 남자랑 살겠다 당당히 요구를 하니까요. 저는 미쳤다고 제정신 아니라고 말하고 그 자리를 떴습니다. 정신이 아득해질 지경이라 그 자리에 도무지 못 있겠더라고요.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건지 한참이나 고민하던 저는 어느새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나와보니 아내는 이혼 결정나면 연락달라는 쪽지 하나만 남기고 가출까지 했더라고요. 그 남자한테 미쳐도 단단히 미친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처가댁에 전화를 했어요. 하지만 장모님은 무슨 일이냐며 깜짝 놀라시더군요. 처가댁으로 간 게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남자한테 간 거겠죠. 저는 자초지종을 다 설명했고 장모님도 수미 걔가 미쳤나 보다 그러면서 전화해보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다고 했어요. 그렇게 저는 출근을 했지만 일이 손에 잡힐 수가 없었습니다. 하루하루 정말 지옥 같은 기분이었죠. 아내는 난데없이 바람나서 집을 나가버리고 이혼해달라고 하고 평범하고 잔잔하던 제 삶이 통째로 흔들리는 기분이 들었으니까요. 연락해보고 전화를 주신다던 장모님은 며칠이 지나도 아무런 연락을 안 주셨습니다. 결국 제가 다시 전화를 했죠. 그런데 장모님도 처음 전화를 했을 때와는 확연히 달라진 태도시더라고요. 아마 아내랑 무슨 이야기가 된 게 아닌가 싶더군요. 장모님은 저희 아내랑 전화는 했는데 어딘지는 안 가르쳐 주더라면서 그래서 모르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애가 너무 이혼을 원한다고 그 남자가 너무 좋다고 저러는데 난들 어떻게 하겠느냐며 이미 부부 사이는 틀어졌는데 이혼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라고 도리어 저를 설득하시는 겁니다. 저는 장모님마저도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싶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하시라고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따졌죠. 그런데 장모님도 저한테 솔직히 자네 맨날 일 핑계대면서 수미 외롭게 한 것도 맞잖아. 도대체 제가 뭘 그렇게 외롭게 했습니까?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저 한눈 판 적도 없습니다. 남들도 다 이렇게 살아요. 수미는 자네랑 사는 게 너무 힘들었대. 애정도 없고 그렇다고 부부 사이를 지탱해줄 만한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죠. 애는 서로 합의하에, 아니 수미가 더 원해서 안 가지기로 했는데요. 누가 잘했고 못했고가 아니라 애도 없는데 안서방도 차라리 이혼을 생각해보라 그거야. 이미 싫다고 집까지 나갔는데 뭘 어쩌겠나. 저렇게 나오는데 내가 아무리 엄마라고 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안서방 생각해서도 하는 말이야. 맘 떠난 마누라 데리고 살아봤자 아니야. 팔은 안으로 굽는다지만 어떻게 바람핀 자기 딸을 두둔하실 수 있나 싶더군요.
장모님 혹시 수미한테 무슨 얘기 들으셨어요? 그 남자랑 재혼할 거다 그런 얘기요? 아니야, 그런 얘기까지 안 했어. 누군지도 몰라. 참 너무하시네요. 딸한테 뭐라고 하지는 못할 망정 어떻게 저한테. 뭐라고 했다니까. 하, 끊겠습니다. 우리 부부 사이는 알아서 할게요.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됐나 싶어 술만 진탕 마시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그때 사진과 동영상을 보내줬던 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너무 힘들었던 저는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그간 있었던 일을 다 얘기했고 친구들도 기막혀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친구가 그 내연남이 어딜 다니느냐 물어봤고 저는 구글이라고 말했습니다. 와이프 하는 말로는 교포 출신이고 미국 본사에 있다가 한국으로 들어왔다고 하더라고. 미친놈이네. 능력만 좋으면 뭐해. 남의 와이프랑 바람피는 게 아무렇지도 않대? 제정신 아니구만. 그러더니 뭔가가 생각난 모양이더라고요. 아참, 정원이! 정원이가 구글 다닌다고 했는데? 정원이? 어, 내 고등학교 동창 알지? 걔가 구글 다닌다고 그랬거든. 그 남자 이름 뭐라고? 하경석. 하경석? 오케이. 내가 정원이한테 그놈에 대해서 물어보라고 할게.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남의 와이프 가로챈 놈이라고 소문도 확 내버려야지. 친구는 소문을 내버려야 된다고 길길이 날뛰더라고요. 저는 이미 이혼을 해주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었던지라 괜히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친구한테도 그냥 어떤 인간인지만 좀 알아봐달라고, 소문내거나 그런 건 괜히 명예훼손 당할지도 모르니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친구는 물어보고 답이 오는 대로 알려주겠다 하더군요. 저도 그맘때 많은 생각을 했지만 이미 마음 떠나서 이혼해달라며 가출까지 한 여자를 붙잡아서 뭐합니까? 애도 없고 걸리는 것도 없는 상태이니 그냥 이혼해줘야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도 아내에 대한 정이 다 떨어졌고요. 그렇게 아내에게 문자로 이혼해준다고 했습니다. 그거랑 별개로 위자료는 줄 거 생각해 놓으라고 했죠. 그렇게 첫 조정기일이 잡혔을 즈음이었어요. 조정기일을 기다리고 있던 와중에 그때 그 내연남에 대해서 알아봐 준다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그 남자 이름 하경석 맞아? 혹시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묻더군요. 아니야. 위자료 소송 진행할 거라서 이름하고 연락처는 내가 제대로 받아놨어. 그 이름 맞아. 왜? 그랬더니 친구가 의아해 하더라고요. 정원이한테 알아봐 달라고 했거든? 정원이가 며칠이나 신경 써서 찾아봤는데 그런 사람 없대. 뭐 다니다가 퇴사한 적도 없고 아예 그런 사람은 없다는데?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벙찌더라고요. 같은 회사에 다니는 사람이 아예 하경석이라는 사람은 없다고 했으니까요. 뭔가 이상하다 싶었던 저는 수소문 끝에 믿을 만한 흥신소를 하나 찾아냈고 그 남자 정보로 뒷조사를 의뢰했습니다. 이미 이혼을 하기로 마음 먹었기에 어쩌면 의미 없는 짓이기도 했지만 그보다 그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 궁금함이 더 컸거든요. 그런데 어렵지 않게 받아낸 그 남자 정보를 본 저는 너무 황당해서 웃음까지 나오려고 했습니다. 그 남자는 구글에 뉴욕대 졸업은커녕 애초에 외국에 나가본 적도 없더군요. 외국 글로벌 기업은 개뿔이고 삼 년째 무직이었습니다. 그걸 보는데 아, 아내가 완전히 속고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남자인지도 모르고 결혼생활 끝내고 능력 좋은 남자랑 재혼할 거라고 큰소리 친 거라니 아내가 참 어이없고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더불어 참 허탈하고 어이가 없어서 웃음만 나더라고요. 당연한 소리지만 저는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십 년 가까이 산 저를 너무나도 쉽게 배신하고 다른 남자에게 갈아타려고 한 아내, 그 아내에게 진실을 말하지 않는 것이 저의 유일한 복수였으니까요. 그렇게 조정 기일날 재산분할과 위자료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내 측 변호사는 재산분할 반을 요청했지만 저는 싫다고 거절을 했어요. 아내는 재산보다 그 남자와의 새 시작이 더 중요했기에 요청한 재산에서 반만 달라고 하더라고요. 최대한 빨리 끝내고 싶은 눈치였죠. 저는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위자료는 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저도 빨리 끝낼 생각을 했기에 조정은 원활하게 진행이 됐고 결국 이혼도 하게 되었어요. 나오는 길에 아내도 수월하게 끝내줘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잘 살 거라고 저보고도 잘 살라고 했습니다. 미안하다고 하면서요. 저는 머릿속에선 그 남자의 진짜 정체를 떠올리고 있었죠. 그래도 사랑해서 결혼했고 십 년 가까이 살아온 정이 있는데 말해줄까 하다가 본인이 직접 깨닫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랬죠. 네가 선택한 길이야. 그러니까 그 선택에 책임지고 잘 살아. 우리는 앞으로 보지 말자. 저는 그렇게 말하고 돌아섰습니다. 십 년 가까운 결혼 생활이었지만 종지부를 찍는 건 참 간단한 일이더라고요. 한동안은 허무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했으나 바쁜 회사 일에 치이기도 했고 또 저만의 생활 리듬을 조금씩 찾아가다 보니 이혼의 후유증은 점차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넘는 시간이 흘렀을 때였어요. 저는 주말에는 등산도 하고 퇴근 후에 운동도 하고 취미생활도 가지면서 혼자만의 삶을 나름 잘 즐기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는데 갑자기 아내가 불쑥 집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너무 놀란 저는 뭐하는 짓이냐 돌아가라고 했어요. 아내는 몰골이 초췌하고 안 좋더라고요. 술 냄새도 좀 나고요. 그리고는 저를 보고 난데없이 우는 겁니다. 그 새끼 순 사기꾼이었다고. 외국 학교 나온 적도 없고 구글 다닌 적도 없다고. 무직이었고 사는 집도 알고 보니 월세였다면서 빚만 잔뜩 있더라면서요. 저랑 이혼하고 나서 재혼했는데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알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혼인 취소 신청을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의 정체를 알고 있었던 저는 이렇게 될 줄 알았기에 아내의 반응이 놀랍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냉정하게 말했죠. 어쩌라는 거냐고, 돌아가라고요. 아내는 저한테 여기까지 왔는데 물이라도 한 잔 달라고 했어요. 저는 현관에서 기다리라고 하고 물 한 잔 갖다 줬습니다. 그리고 가라고 했어요. 아내는 미안하다고, 자기가 그때 어떻게 된 것 같다고, 저처럼 무던하고 착한 사람이 없었는데 그게 진짜 사랑이었는데 몰랐었다고 했습니다. 너무 후회한다면서요. 하지만 저도 그랬죠. 나야말로 이제 진짜 제대로 눈이 떠진 것 같다고. 네가 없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고 나는 지금이 더 좋다고 말이죠. 우리는 이미 끝났고 남남이니까 돌아가라고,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울면서 매달리는 아내에게 그랬죠. 마지막에 내가 그랬지. 네가 한 선택이고 네가 책임져야 된다고. 바람펴서 그렇게 만났는데 그 끝이 좋을 리가 있니? 그리고 우리 관계도 그날 이후로 아예 끝났어. 더 이상 찾아오지 말고 알아서 잘 살아. 내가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충고야. 제 말에 아내는 끝까지 냉정하다고 한마디 하더니 돌아갔습니다. 그 뒤로 찾아오는 일은 한 번도 없었고요. 그 남자의 진짜 정체를 알고 있었지만 설사 모른다고 해도 아내와 그 남자의 끝이 결코 좋을 수 없다는 건 짐작했습니다. 당연한 일이죠. 다른 사람 배신하고 상처 주면서 시작했는데 그렇게 함께하는 게 뭐 얼마나 가겠나요. 한 번 배신이 어렵지 두 번 배신은 일도 아닐 텐데요. 게다가 그 남자 역시도 그렇게 병적으로 거짓말하고 자기를 포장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인간인지 불보듯 뻔할 테니까요. 다시 혼자가 되고 나서 결혼 말고도 나에게 행복감과 안정을 줄 수 있는 게 뭔지 찾고 있습니다. 그게 운동일 수도 취미생활일 수도 있겠죠. 아내에게 본인 선택에 책임을 지라고 했던 것처럼 저 역시도 혼자가 된 제 인생을 잘 책임지고 살아가려 합니다. 또 모르죠. 살아가다 진솔하고 좋은 인연을 만나 새 출발하게 될지도요. 앞으로도 제 마음이 편하고 좋은 길로 잘 가려고 다짐해봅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